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댕박현입니다. 이번에 볼 게임은 바로 로블록스인데 지금 다른 플레이오라는 앱에 들어와 있고요. 일단 들어와 봤는데 와, 로블마크 대축제? 이벤트 보러 안되네. 자, 그러면은 제가 잠깐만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게요. 자, 어떻게 하는지 알아왔습니다. 일단 여기 Daily Play Time이라는 게 높을수록 당첨한 뭐 기카를 주는데 이십 명한테는 오십 달러, 아니, 삼십 명한테는 이십 달러를 줍니다. 그리고 Daily Play Time이 높을수록 당첨 확률이 높게 되고요. 유튜브에 이것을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샵까지 하면은 끝난 겁니다. 일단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로블록스. 자, 오늘은 무슨 게임을 할 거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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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지? 자, 뻥이고요. 바로 배드워즈를 할 겁니다. 가자! 요즘 럭키블럭 모드가 새로 생겼다고 하는데요. 제가 그리고 영상을 못 올린 게 뭔 사정이 있어서 그렇고요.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럭키블럭 모드 바로 고고싱! 기다려야 돼. 럭키블럭 생각보다 느리게 잡히네. 이거 일단 해봐서 알고요. 럭키블럭 모드 방금, 방금 했었고요. 그리고 일단 럭키블록 꿀파밍입니다. 여러분들, 럭키블록이 꿀이에요. 일단 무조건 십육, 십육 러쉬 정라, 전략으로 가야지 아주 댕댕 꿀이에요. 나 무슨 팀이니? 노랑 팀이구나. 아, 가자. 브이아이피야. 아. 옐로우팀 저기 있고요. 빨리. 오케이, 저는 현상금을 들고 왔습니다. 여기에서는 현상금이 꿀일 것 같더라고요. 뭐야, 우리 팀 세 명이야. 망했어. 일단 십육 시, 십육 철개 러쉬 전략을. 뭐야, 럭키블록 왜 여기 있어? 아, 그래도 상관없습니다. 어, 저기 있어, 럭키블록. 럭키블록이 위를 좋아하는 앤가? 아까, 아까도 했는데 럭키블록이 위에 있더라고요. 아, 낭비한 블록 캐주고. 곡괭이로 캐니까 진짜, 어, 처음부터 바로 가운데 가는 우리 팀들의 과감함. 자, 일단 저기에 제 현상금이 있고요.
택도 없고요. 자, 여기에 오, 죽을 뻔? 허무하게. 자, 일단 날려버리는 양. 오, 뭐야? 어, 풍선 나왔다. 풍선 줘. 오케이, 풍선을 얻었고요. 오늘 뭐 사정 때문에 못했는데 오랜만에 해서 하이텐션이 됐나봐요. 자, 일단 점프! 오케이. 오, 도도새! 도도새 탈 것이 없, 없댔다고 하는데 이거 좋은 거라고 알거든요? 와, 더블 점프! 레전드! 레게노! 야, 얘들아, 침대 안 지키냐? 일단 여기에서도 이걸 업그레이드 해준, 해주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일단 그래도 침대 방어는 아우, 일 인칭으로 하고 하니까 힘들다. 얘들아, 도도새 보고 놀랐니? 도도새 댕꿀. 얘들아, 미안한데 침대 방어 안 하면 우리 다 죽어. 일단 뭔 소리야? 여러분, 이거 뭔 소리예요? 이상한 징 이 소리 자꾸 들리는데 저기 일단 빨간 팀이 있습니다. 일단 아니, 뭔 소리야 저거? 이거 wizard 소리인가? 네, 저기는 일단 안 갈게요. 아, 아, 현상금. 아, 네, 내 아까운 현상금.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도도새. 일단 갑옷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오케이, 업그레이드 해줬고 우리 팀 한 명이, 아, 블루팀 한 명이 떨어지는 걸 봤고요. 어, 제이드 망치 나왔으면 좋겠다. 제 유튜브에서 하나를 보고 왔거든요. 도도새하고 도도새하고 제이드의 망치가 있으면 삼 단 점프가 가능하다. 오, wizard 마법봉 먹어. 앙 기모찌를. <laughs> 저 관종은 뭐 라이트 스트라이크. 와! 이거 에너지 오브. 이것도 이거 보물기인지 알거든. 아, 사라졌다. 사기인데? 뭐야, 도도새 낙댐도 없어.
어디 가지 쟤네들? 바보 같다. 에너지 오브라고 딴 걸로 바꿀게요. 넌! 활사고 맞추려나? 죽여달라는 건가? 맞춰보라는 건가? 지금 나를 놀리는 건가? 일렉트로! 저희 침대에 파괴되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저기 일단 럭키블록이 있는데 먹으러 가야지. 이거 안 먹으면 욕심지. 이거 안 먹으면 럭키블럭에. 오, Spirit Catcher인데 우리 팀 다행이다. 하마터면 도도새, 도도가 죽을 뻔했어. 우리 이 단 점프 가능한 도도가 죽을 뻔했잖아. 다행이다. 일단 럭키블록을 계속 까주도록 할게요. 오! 오케이. 살았고. 여기에서 계속 라이크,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뿜! 아. 너 운 좋은 줄 알아라. 제가 분명 방금 뭐였지를 할 거예요. 어이구야. <laughs> 지 혼자 떨어지는 건 뭐? 난 도도가 있으니까 괜찮다. 개꿀이다. 아, 어디가 어디가. 도도가 낙댐도 없어서 되게 사기예요. 아, 저격하고 싶은데. 도도야 빨리 올라가. 아. 아. 일단 철 세트를 맞출게요. 아니, 철 세트, 철갑옷을 맞출게요, 여러분들. 자, 어, 백이십 개구나, 생각해보니까. 이건 철검, 철검 가격이었고. 저기 럭키블럭, 럭키블럭은 못 참죄. 아, 벌. 에, 필요 없어요. 저는 양, 냠냠냠! 맛있다. 저기에, 아, 일단 티어 업그레이드를 하고, 일단 베드 알람 침대 경보도 하나 사고, 다시 다이아몬드를 먹으러 가보도록 왔어요. 라이트닝 스트라이크. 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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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직. 이거 짱이다.
저 친구 뭐 하는 거지 저기서? 안 그러면 너네 침. 아, 블럭은 안 부서지네요. 아, 저 친구, 아, 저 친구 잡아야 되는데. 으아. 아, 안 됐다. 럭키블럭이 나와야 되는데 이쪽에는 이제 더 이상 럭키블럭이 안 나오는 것 같네요. 저 친구 어딨어? 저기 있다. 에메랄드를 먹고 있는데 에메랄드 통, 아. 아, 까비. 저 뭐야? 뭐야? Oh, no, no, no! 뭐야, 도도 바로 깨졌어. 스피릿, 영혼아. 쟤 죽었네? 아니, 안 죽은 게 아니구나. 오케이, 영혼이 공격했다. 구르르 쾅쾅쾅. 일단 침대는 안 부서졌어요. 내친 김에 가볼까? 가볼까? 지금 적팀에 사람이 없는 것 같거든요? 오케이. 에라이. 아, 들켰다. 저는 wizard 마법 지팡이가 있기 때문에 못 나오게 통제할 겁니다. 아, 너 말고! 튀어, 튀어. <laughs> 여기까지는 잘 못 올 거야. 아이. 경보해요. 난 튀어. 이 틈을 타서 빠세기. 싸움 구경 중입니다. 바꿔. 기술 바꿔. <laughs> 오케이, 일단 참맛을 맛보게 해줬고요. 야, 그대로 가라 임마. 안 기모지? 아프죠, 아프죠? 뭐야, 쟤 잃을 게 더 이상 없어 보이는데? 뭐하냐?
어디서 자꾸 쿵쿵 소리 들려요. 이거 뭐야? 뭐지? 간종인가? 튀어, 튀어, 튀어. 아! 으아! 아! 죽어, 슈! 아! 죽었네요, 여러분들. 하지만, 버트, 괜찮다는 거. 바로, 럭키블록이 앞에 있기 때, 왜, 앞에 철이냐? 철 니가 먹어라. 오, 도도새! 내꺼! 도도새 내 건데요? 내가 깠는데요? 오케이, 일단 도도새 먹어주고. 어우! 도도새야, 괜찮니? 깜짝 놀랐네. 얼굴이 빨개졌슈. 아, 나 팀 블루로 바뀌었네? 뭐야? 나 팀 블루면은 저기 녹색이라서. 안 돼! 아, 저기에. 아, 까비. 아, 그래. 바로 가자. 여기 도도 없으면 갈 수 있죠. 도도 없어도. 아, 꿀벌. 오케이, 가자. 빠세! 얌. 뭐야, 고작 하나야? 안녕히 계세요. 저는 침대 하나 겨우 부순 사람인데요. 무서워요. 다섯 개. 얌얌. 안녕하세요. 침대 하나 부순 사람이에요. 일단 뭐야, 뭐, 뭐야. 음, 일단 곡괭이 더 빨리 캐기 위해서 곡괭이, 나머지는 블록 사주고, 바게트 혹시 모르니까 바게트 빵 하나 사줍니다. 럭키블, 오, 죽을 뻔. 어이없이. 꿀벌이 뭐 이렇게 많어. 호!
저기 뭐냐? 저 빨간 팀 가는 곳에. 아니, 이제 불운됐어? 저 심지어 그 타겟 하나를 못 잡았어요. 안 돼, 뭐야? 티엔티 막, 이런 망할! 아, 안 부서지네, 이거는? 이게 뭐지? 폭탄 테러인가? 친구야, 비켜봐. 야, 비켜봐! 아! 아, 알피지. 저거, 활로 없애야겠다. 아이, 화살 꺼내면 어떡해? 아, 뭐야! 얘 이제 그거 끝났어. 레이지 블레이드야? 야, 쟤라고? 타겟이? 내 타겟이 저렇게 컸어? 망했다. 도도만 있으면은 괜춘 괜춘인데. 아이고, 일단 빡세니까 다이아몬드 먹고 있네. 오케이! 아, 풍선 있네. 쟤 어디 가냐? 뭐지? 일단 모르겠습니다. 일단 럭키블럭 깔어. 오. 어, 뭐야! 이건 과연 뭘까요? 뭐야, 럭키블록 계속 나와! 무한의 럭키블록! 와, <laughs> 이거 럭키블록 대박인데? 한 판 했는데 너무 꿀잼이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